안녕하세요. 우송송 건국학의 남세현입니다. 오늘 이제 머슬업 1일차인데요. 이제 제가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이제 초보자들의 루틴이에요. 자, 점프를 해서 올라가서 이제 딥스처럼 반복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구분 동작 1이었고요. 이제 구분 동작 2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달리기를 해서 도움닫기를 해가지고 그 반동으로 딱 머슬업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제 턱걸이 두 번째 동작은 달려가서 반동 줘서 올라가는 건가요?
네, 제가 한번 시범으로 몸소 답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한번 보여주세요.
기대가 됩니다.
예.
네, <laughs> 잠깐. 실수, 실수, 실수. 방금 실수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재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자, 도전.
I believe I can fly.